취업에도 좀 성공할 수가 있고, 계해생들 아주 올해는 대박이죠. 그냥 아기가 안 생겨서 그러셨던 분들은 사, 마흔 이제 올해 사월달 되면은 아기 소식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시청자분들께 저희는 희망을 좀 드리고자 어, 월별로 대박나는 나이를
네. 월별로요. 음. 삼월달에 특히 이제 대박 나는 띠가 보면 올해 많은 선생님들이 음, 돼지띠 되게 좋다고 많이 말씀하셨어요. 어, 범띠도 그렇고 돼지띠들 많이 운이 좋다고 하셨는데, 제가 봐도 전에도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특히나 대박나 삼월달에 대박나는 띠가 보면 스물여덟 살 임신생도 괜찮아요.
음,
임신생도 어, 올해 이제 취업 같은 게 좀 안 됐거나 뭐 새로운 걸 시작하려고 했던 분들은 그전에는 좀 잘 안 되고 막 이랬을 거예요. 그랬는데 아마 삼월 달부터는 움직임이 좀 원활하게 활발하게 돌아가서 취업에도 좀 성공할 수가 있고, 어, 사업을 벌리시려고 하는데 추진은 아직은 삼월 달에는 아마 벌리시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음, 움직임이 좀 활발해서 삼월 달부터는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
아니 음력 삼월이죠.
네, 음력 삼월이요.
어, 이때 되면 또 취업을 또 많이 할 시기인데 어, 스물네 원숭이띠,
음. 그렇죠. 어. 네, 스물여덟 살, 스물여덟인가요? 스물아홉이죠? 어, 스물아홉 임신생.
스물아홉, 스물아홉.
네, 사월 달에는 특히 사, 서른여덟 세 계해생들이 보면, 그 계해생들이 보면은 굉장히 운이 활발해요. 아마 삼월 달부터도 시작을 많이 했지만 사월 달 되면은 좀 대박을 칠 운들이 되게 많아요. 직장에서도 그렇지만 승진 기회도 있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에서 좀 요즘에 좀 경기가 안 좋아서 또 뭐 코로나십구 그거 그런 것 때문에 좀 움직임이 막 주춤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사월 달부터는 굉장히 좋으세요.
오,
어, 그래서 사, 서른여덟 세 계해생들은 정말 올 한 해도 쭉 좋기는 해요. 어, 근데 사월 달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월 달부터는 어, 이동 좀, 이동의, 이동수도 좀 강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삼, 사월 달에는 이동을 좀 해도 괜찮고, 이동을 해서 좀 새로운 직장이나 아니면 스카웃이나, 어, 좀 더 연봉을 좀 더 받으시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어요. 계해생들 아주 올해는 대박이죠, 그냥. 쪽쪽 성공이죠, 그냥. 사월 달에 보면은, 음, 또 마흔한 살, 음, 경신생이네요. 마흔한 살 경신생도 참 좋아요, 운이. 이분들은 아이, 뭐, 물론 재물이나 금전적으로도 대박이 나면 좀 좋겠지만, 모르겠어요. 갑자기 떠오르는 게 아이 때문에 좀 마음 아프고 좀 그러셨던 분들, 아기가 안 생겨서 그러셨던 분들은 사, 마흔 이제 올해 사월 달 되면은 아기 소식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것만큼 이분들한테 대박인 건 없어요.
어,
왜냐하면 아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많이 하셨던 걸로 보여요. 좀 아이 소식이 있어서 좀 행복한 한 해를 보내지 않을까? 어, 그것도 대박이라면 대박이니까.
완전
오월 달에로, 오월 달로 가다 보면은 우리 마흔다섯 살 병진생이죠. 마흔다섯 살 병진생이 또 좋아요.
병진생들이 금전이 조금 모아지는 막 그 움직임이 막 보여요. 그래서 아마 금전적으로 좀 이렇게 재물로 불어난다 그럴까요? 좀 곳간에 금전이 차곡차곡 쌓여서 재물로 이렇게 불어날 수 있는 그런 운들이 있어요. 기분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요번 이분들은 사업을 벌리시는 분들도 아마 이 시기에 사업을 벌리시면 굉장히 대박을 치실 운으로 보여요. 어, 그럼 유월 달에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유월 달에는 보면은 어, 어디 보자. 오십 세 신해생.
또 돼지띠네요.
어, 그러네요. 돼지띠들. 돼지띠들이 올해 운이 좋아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좋아요. 여름 접어들면 이제 여름에는 또 이렇게 또 경기들이 좀 안 좋다고들 해요. 이 신해생 분들은 여름에 오월달 되면은 아마 이분들은 오월달이 아니라 한 삼월달부터도 괜찮아.
음.
쭉쭉쭉쭉 올라가. 신해생들도. 금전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계획성 있는 소비를 하시는 것이 어, 들어오는 금전을 잘 쌓고 가시는 방법일 것 같아. 마흔일곱 살이면은 갑인생. 응. 갑인생들도 굉장히 좋아요. 올해는 범띠, 돼지띠, 어, 원숭이띠, 용띠, 뭐 이렇게 좋은 띠들이 되게 많아요. 올해는. 자기가 본인들이 이렇게 계획하, 계획했던 것들이 좀 그 전에 작년까지는 좀 안 풀리고 막 이러셨을 텐데 올해부터는 운이 막 차고 올라가. 시간이 갈수록 오월달, 유월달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그 성과를 볼 수 있고 그동안 뿌렸던 거, 뿌렸던 씨앗을 조금 거두시 수확하시는 그런 아마 시기가 될 걸로 보여요. 유월달로 가면 쉰둘이죠. 어, 기유생 쉰두 살. 삼재인데도 아마 다른 분들도 많이 그러셨을 거예요. 삼재인데도 쉰두 살 기유생 닭띠들이 굉장히 운이 좋아요. 건강면으로는 조금 걱정스러우니까 건강 관리는 조금 하셔야 될 걸로 보여요. 마흔여덟이죠. 마흔여덟 계축생. 계축생 소띠들 아마 작년에 관재 많이 걸리셨던 분들 아마 유월달, 지금도 유월 전부터도 이렇게 조금씩 눈에 보이고 풀리기 시작하는 운들이 있어요. 아마 걸렸던 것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 않았던 일들이 조금 해결이 될 걸로 보여요. 오늘은 네, 경자년에 음, 상반기 음, 사, 오월, 유월 달까지 좋은 대박 나는 띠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